그냥 도넛인데 줄을 섰어.
그런 거야.
아,
체온 체크
감사합니다.
이거 버터 도넛이랑 이거.
네.
그거는 따로 이렇게 안
그레이 하나, 에스프레소 하나,
바닐라
바닐라 총 5개 맞으세요? 네. 4개, 5개. 저희 제일 잘 나가는 거는 우유 생크림이랑 바닐라인데 그거 두 개 다 주문해 주셨고, 제주도에서만 파는 메뉴도 알려드릴까요?
아, 아, 뭐 있어요?
제주도에서는 에스프레소, 앵커 분유, 이 제주 녹차 이렇게 세 개는 제주도에서만 판매하고 있어요.
아, 이거 셋 중에 뭐가 제일 맛있어요?
저는 에스프레소 제일 맛있어요.
그럼 이걸로 주세요.
네, 에스프레소 하나랑 초코크림 도넛 하나 해서 총 5개 맞으시죠?
네.
저희 쿠폰 하나 드려요.
아, 네.
이거 코로나인데도 와주셔서 감사해서 드리는 거예요.
네.
내일부터 도넛 하나로 교환 가능하세요.
네.
네.
계속 말하셔서 힘드시겠다.
<laughs> 네. 네.
주문하신 도넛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가 또 얼리버드 이벤트로 할인해드려요.
네.
그래서 아이스 아메리카노 음료 하나랑.
예쁘다.
도영아 이거. 도동아, 우리 도동이.
와, 맛있게 생겼다.
<laughs> 도동아, 자기야 이거 먹자. 열어봐 도영아. 자기야 이거 17,000원 썼어.
지금 제정신이야? 지금 도너츠를 17,000원 썼다고?
17,000원 도너츠.
17,000원이면은 소주가 몇 병이야?
자, 이거 까볼까요? 언박스 해보세요. 우와.
우와.
이게 17,000원이라고?
<laughs> 노티드 자기야 스마일. <laughs> 자기야 스마일.
계산 더 좋아.
<laughs> 이게 17,000원이라니까?
영수증 가져와.
17,000원. <laughs> 자기야 스마일. <laughs> 스마일. 도동아 스마일.
엄마 물어.
이게 유명한 거야. 우유, 이거는 기본, 이건 초코, 이건 도동이. <laughs> 그리고 딸기, 그리고 이건 제주에만 있는 이게 5개 17,000원.
한번 먹어볼까 이거?
그동아,
아니 이거 조금 먹어.
먹어볼게요.
도동이 먹어봐요.
너라도 이거 먹어라. 이거라도 먹어라.
응? 왜? 맛있어? 맛있어? 나도 이거 반 먹고 싶어. 아, 반 나눠 먹자. 맛인?
다 보시면서 어휴.
17,000원.
이게 유명한 거야? 제일?
나도 모르겠어. 왜 이게 유명해서 제주에 생긴 건지. 그래도 이렇게 제주에 육집게 생겨주니까 고맙지 않니?
이게 뭐가 유명한 거야?
17,000원? <laughs>
축구가 너무 흘러 넘친다.
오, 팡실팡실하네. 대박인데?
한입거리인데?
먹어봐. 맛있네.
알아.
맛있어? 제주에서만 있는 거래.
제주에만.
세 가지 맛이 있었는데 17,000원 오버될까봐 하나만 사왔어. <laughs>
맛은 있네.
이게 진짜 맛있다.
이거 좀 봐.
맛있네. 딸기는 이따 도영이 심심할 때 또 먹어.
응.
맛있냐? 던킨 도너츠가 맛있는 것 같아? 이게 맛있는 것 같아?
던킨.
<laughs>
나 방금 뭐 아빠가 말한 줄 알았어.
도동이는 뭐가 맛있는 것 같아요? 네? <laughs> 어? 도동이는? 도동이도 더 줘요? 도동이 까까 하나 더 줄까? 알았어요. 응, 가, 먹어.
카메라만 보면 도둑이도 막 흥분해.
아이 예뻐. 아이 예뻐. 아이 예뻐. 아이 예뻐. 많이 먹어. 아야. 아이 귀여워 우리 애기. 응, 얼른 먹어야지 뭐요. 맛있게 드세요. 제주에도 육지에서 유명한 도넛 노티드가 생겼습니다. 저도 처음 먹어보는 도넛이라 신기했던 제주 촌 아줌마의 생생한 리뷰였습니다. 어디까지나 개인적인 입맛이므로 궁금하시면 꼭 드셔보세요. 모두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